그 유종일 박사가 연설한 영상이 있어요. 그냥 성장과 통합 치면 쫙 나옵니다. 그 개막식에서부터. 저도 이제 거기 가서 같이 이 점심 먹고 해야 했는데, 그 여기 그처럼 예, 회원 간담회, 우리가 이제 간담회를 약속이 있었는데, 그래서 식당까지 다 정해지고 했는데, 저는 이제 우리 아미고님들한테 그림을 배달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림 2개를 배달하러 갔습니다, 어제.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저는 이런 여기 가서 국회의원들 만나고 유종일 박사 만나고 식사하고 이거보다는 아미고님들께 그림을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하다. 네, 그 점을 좀 이 점도 좀 어필하고 싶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분이 이제 이름은, 그러니까 이분도 결국에는 유종일 박사랑 제가 12년 전에 그 활동을 하면서 거기서 만난 분이에요. 이분도. 그래서 지금 이분이 이제 굉장한 마케터고, 그 코로나 때는 이분이 그 미국의 주사기를 팔았어요. 예방 주사 놓을 때 주사기를 얼마치를 팔았냐면 300억을 팔아서 300억 의료기기를 미국에. 엄청난 꽤 큰 사업가인데 이분이 인테리어 사업을 시작한 거죠. 이제. 예, 저희니까 아마 동업자가 있겠죠. 저희가 지금 아파트에 이게 이제 뭐냐면 토탈 아트 개념인데 여기는 지금 안 나오지만 이 다음 카톡에는 나와요. 토탈 아트 개념인 토탈 아트로 이 고급 아파트에 들어오는 사람이 고민거리를 없애주자 이거야. 최고급 컬렉션으로, 최고급 인테리어로 해서 최고급 가구로 해서 딱 몸만 들어오세요. 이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분양가 전체에 이게 이제 포함이 돼버리는 거겠죠. 분양가가 엄청 높겠죠. 이스턴 에디션이 뭐 그 침대 하나가 1,000만 원인데 그렇게 가는 거고, 그런데 그 엄청난 고급 아파트에 붙박이처럼 제 그림이 걸리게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 파급 효과를 우리 아미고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일단 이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부터가 이게 상류층 아니면 여기 지금 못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지금 그 이스턴 에디션의 오너 양태오 누구누구 이렇게 곧 만나게 되는데, 일단 그분이 굉장한 컬렉터일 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는 그 이스턴 에디션이 홍콩, 파리, LA, 뉴욕에 이스턴 에디션의 매장을 갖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또 이스턴 에디션이랑 또 내가 이제 좋은 관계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해외 그 가구점, 가구 매장에 이제 제 그림이 걸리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또 이제 인터스텔라가 우리 카페에 제가 지금 인터스텔라 그림 걸고 있잖아요. 카페에 그 그림 걸듯이 인터스텔라가 이스턴 에디션 인터스텔라가 생기는 거죠. 그것도 해외에. 카페보다는 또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어디랑 이거 협업을 하려고 했냐면 그때가 2020년쯤 됐을 건데, 아, 나 그거 까먹었네. 그 전주에 상당히 비싸게 파는 가구점이 있어요. 그 가구점에 제가 그림을 잠시 건 적이 있어요. 왜냐면 제가 그때 거기 가구점에 그림을 왜 걸었냐면, 이 가구의 가격이 이 정도 된다면 내 그림을 걸만하다라고 판단했어요. 거기는 이제 제일 싼 식탁인데, 원목 식탁인데 제일 싼 게 400만 원이었어요. 그리고 대부분 1000만 원대 왔다 갔다 하더라고, 가구가. 보노엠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. 그래서 그 사장님하고 얘기해가지고 강 사장님이랑 얘기해서 이제 그림을 잠시 걸어둔 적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사실 고급 가구점에 그림을 걸겠다는 생각은 2020년부터 하고 있었어요. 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 보노엠은 뭐 상대도 안 되는 이스턴 에디션이라는 가구점하고 제가 지금 랑데부에 <laughs> 직전에 있다라는 거예요.